2일차 오늘은 슈젠지라는 온천마을에서 1박을 하는 날이다. 다행히 날씨가 아주 좋았다. 출발 전 교통패스를 사기 위해 역에 들렀다. 전철에서도 후지산이 보이기 시작한다. 확실히 웅장하다. 슈젠지에 가까워질수록 점점 시골로 변해간다. 역에 도착 후 마을까지 30분이길래 걸어가기로 했다. 강도 흐르고 날씨도 아주 기가 막혔다. 경치가 좋긴 한데 진짜 햇빛이 너무 세서 그냥 버스 타고 오는 걸 추천한다. 그렇게 온천마을에 도착했다. 마을 입구에 이쁜 절, 신사 같은 게 있길래 올라가 봤다. 수백 년 된 나무들이 있어서 분위기가 나름 괜찮았다. 이날 숙소가 온천마을 입구에 바로 위치해 있어서 구경하기 편했다. 온천마을 풍경을 제대로 볼 수 있는 view였다. 마을 분위기가 한적하고 여유로워서 좋았다. 체크인 후 여기서만 파는 와사비 아이스크림을 먹어보았다. 생각보단 괜찮았다. 산책을 하다 보니 기모노를 입은 현지인들이 꽤 보였다. 그리고 온천마을답게 무료 족욕탕이 여러 개 위치해 있다. 근데 중국인 단체 관광객들이 몰려와서 순식간에 물이 탁해졌다. 근처에 슈젠지 절도 있길래 한번 봐주고 잠시 숙소에서 휴식을 취했다. 그렇게 저녁이 되고 구글 평점 4.9짜리 밥집이 있길래 찾아갔다. 근데 아무리 후하게 쳐줘도 3점짜리 맛과 양이었다. 그래도 사장님 부부 친절함은 확실히 5점이었다. 밥을 먹고 근처 당일 온천 할 수 있는 곳이 있길래 가보기로 했다. 상당히 외진 곳에 있어서 가는 길이 살짝 무섭긴 하다. 도착하니 로컬 할아버지들만 있었고 다행히 목욕탕엔 아무도 없었다. 심지어 노천탕도 있어 전세 내고 목욕했다. 가성비가 진짜 좋았다. 씻고 나와서 10분 거리 세븐에 들러 야식을 털어와 야무지게 먹어줬다. 이대로 자기엔 아쉬워서 아까 제대로 못 즐긴 족욕을 하러 내려왔다. 근데 물이 오전과 다르게 너무 뜨거워서 발을 제대로 담글 수가 없었다. 그래서 그냥 대충 즐기고 숙소에 들어가서 잤다. 이렇게 1일차 끝.